에, 오늘 에, 결혼하는 신랑 병민군과 신부 효정양의 결혼을 뜨거운 마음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신랑 병민군과 신부 효정양은 앞으로 풀어나가야 할 과제가 많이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합심해서 건강하고 행복이 넘치는 새로운 생활의 보금자리, 둘만의 내 세상을 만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신랑은 신부를, 신부는 신랑을 서로 이해하고 믿으려고 하는 노력을 많이 많이 해야 됩니다. 두 사람은 지금까지 살아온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성격도 다르고 생활 습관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환경에서 성장한 두 사람이 결혼을 해서 하나의 가정을 이루면서 평생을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은 즐겁고 기쁜 일보다는 힘들고 짜증나고 슬픈 일들이 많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신랑과 신부는 항상 긍정적인 생각과 편안한 마음으로 서로 믿고 의지하면서 생각을 하나로 모으는 그런 노력을 많이 해주세요. 예, 두 사람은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에 부딪히게 될 겁니다. 그럴 때 서로 자기 주장만 내세우지 말고 자기 뜻을 한 걸음 양보하고 상대가 절실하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그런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서 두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부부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항상 명심하세요.
차근차근 인생을 설계하고 그것을 지혜롭게 풀어나가는 슬기로운 지혜로운 가정주부가 되고 가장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신랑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예, 장인 장모님이 예, 인생을 아주 어? 훌륭하게 살아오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이야기 잘 들어보시고 우리 신부님은 시어른, 시어른들께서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이야기 들어보세요. 그 이야기 가운데 신랑과 신부가 앞으로 인생을 설계하고자 하는 중요한 내용이 그 속에 포함이 되어 있을 거예요. 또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 어려움을 지혜롭게, 예? 헤쳐나가는 그런 슬기로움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 잘 듣고 두 사람이 머리를 맞대고 인생을 설계하세요. 그러면은 좋은 인생 설계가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동안 정성껏 보살펴 주시고 길러주신 양가 부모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랑과 신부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면서 지혜롭게 열심히 잘 살아보세요. 그래서 신랑 신부 둘만의 독특한 생활 문화를 만들어서 지혜롭게 최선을 다한다면은 남들이 부러워하는 명품 부부, 명품 가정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신랑 병민군과 신부 효정양의 결혼을 축하드리면서 주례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결혼 축하해. 조금씩 이해하고 서로 사랑하면서 예쁘게 살아. 축하한다.
병민아, 둘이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
우리 병민이 결혼 축하하고 식구 잘 위해주고 또 식, 시, 식구도 또 우리 병민이 위해주고 둘이 평생 행복하게 살아라.
아버님, 어머님, 저희 행복하게 잘 살게요. 안 싸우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키워줘서 고맙고 감사하고 잘 살게요. <laughs> 끝.